안녕하세요. 김석호 트레이더입니다. 오늘 다뤄볼 코인 오르카 코인인데요. 자, 간단히 한번 살펴보면요. 꽤나 오래 이렇다 할 움직임 없이 하락세를 걸어오면서 저점을 찍었는데요. 이 낮은 가격에서 매수세에 엄청나게 몰리면서 가격 폭등 시작했습니다. 자, 현재 100%에 가까운 폭으로 2배 가까이 가격 올려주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거는 과거의 움직임 아니고 이 폭등 이미 지나간 폭등이고요. 정말 중요한 건 앞으로 어떤 움직임 보일지잖아요. 가령 또 다음 폭등은 언제 찾아오는지, 요런 정보들. 자, 제가 요런 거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정말 중요한 정보 하나 알려드리고자 지금 영상 제작하고 있습니다. 자, 이 오르카 코인 관련해서는요, 요거 하나만 꼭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오르카 코인은 조만간 락업 해제 이벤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폭등도 요 이벤트의 일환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자, 추가적으로 또 여러분들 아주 크게 또 먹을 수 있는 기회에 다가오기 때문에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락업 해제 간단히 설명을 좀 드리자면, 초기 투자자나 기관 투자자들에게 보유하고 있는 코인을 팔 수 있도록 lock-up을 풀어준다는 거죠. 자, 기관 투자자들은 어마어마한 오르카 물량을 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lock-up이 해제되기 직전까지는 이 물량들 시장에 매도를 할 수가 없는데요. lock-up이 해제가 된 이후에야 이 물량들이 모두 풀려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많은 물량이 한 번에 풀리면 오히려 가격이 폭락하는 거 아닌가 하실 겁니다. 네, 맞습니다. 가격 폭락 반드시 찾아오는데요. 중요한 건요, 폭락 직전까지는 펌핑 랠리가 계속된다는 겁니다. 저는 그리고 이 기회를 잡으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이 오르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자면, 세력은 본인들이 들고 있는 물량을 최대한 비싸게 팔기 위해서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락업 해제 직전까지 가격 계속해서 펌핑 시켜줄 겁니다. 그러다가 lock-up이 딱 해제가 되는 순간 높은 가격의 물량을 전부 처분하며 세력은 시장을 빠져나올 거고, 그렇게 가격은 다시 폭락을 할 거예요. 자, 여기서 핵심은 이 펌핑 랠리 잘 올라타서 수익을 올리는 거겠죠. 그걸 위해서 필요한 게 제가 뒤에서 공개해드릴 정보들입니다. 정확히 어떤 정보냐? 락업 해제 일정과 진입가, 그리고 세력의 상승 목표가를 알아야만 최적의 타이밍에 들어가서 최고의 수익을 보고 나올 수가 있는 거겠죠. 네, 락업 해제 일정은 물론 진입가부터 목표가까지 제가 전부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뒤에 공개를 할 테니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고요.
락업 해제 일정에 맞춰 세력이 가격을 올린 사례 전에도 있었죠. 리플 역시 CEO 갈링하우스가 락업 해제 일정에 맞춰 가격을 상승 조작했어서 논란이 있었습니다. 이 협약 투자사들에게 높은 가격에 보유한 코인을 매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가격을 올린 거였는데요. 이러한 세력의 계획을 미리 알았던 사람들은 이 상승 조작에 올라타서 수익을 냈겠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대부분 손해를 봤습니다. 근데 세력이 이런 정보를 쉽게 공유할 리가 없죠. 저 역시도 한때는 개미 투자자로서 세력한테 많이 잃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내 돈이 반토막, 반에 반토막 나는 게 어떤 기분인지를요. 자, 저는 더 이상의 개미 투자자분들의 손해를 막기 위해서 제가 직접 여기저기서 정보를 얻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르카의 정확한 락업 해제 일정과 세력이 설정한 상승 목표가 등에 관한 정보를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공개를 할 생각이니 구독 버튼 누르신 다음에 이번 영상 끝까지 잘 따라오시면 제가 하나하나 알려드리면서 성공적인 매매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락업 해제 관련 정보들이요, 워낙에 좀 극비이기도 하고요. 제가 그냥 여기서 공개했다가 다른 유튜버들이 이 정보 여기저기 남용하면서 금전적 요구를 한다든가 하는 그런 사기를 벌이는 경우가 꽤 있을 수 있거든요. 네, 여러분들 돈을 요구하는 건 모두 사기니까요. 절대로 당해주시면 안 된다는 말씀 드리고요. 방금 언급한 이유 때문에 락업 해제 일정을 이 유튜브에서 지금 공개하는 건 조금 어렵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르카의 락업 해제 일정, 재단의 목표가, 그리고 실시간 대응 방법까지 이 모든 내용 010-8420-6380으로 숫자 1 전송해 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락업 해제 일정은 물론 진입가부터 목표가까지 정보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전달해 드립니다. 암호화폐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하죠. 코인 시장에서 세력의 움직임을 읽는 것은 필수이며 그들의 매매 패턴을 파악하는 것이 수익의 열쇠입니다. 특히 대규모의 락업 해제가 예정된 시점에는 더욱 주의 깊게 시장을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네, 이렇게 암호화폐 전문가들도 입을 모아 말할 정도로 락업 해제는요, 코인 투자에서 정말 가장 중요한 정보 중 하나거든요. 여러분들도 꼭 알고 가셔야 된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저는 절대로 금전적 요구를 하거나 여러분들에게 대가를 바라지 않습니다. 그저 여러분들이 최소한 손해는 안 보고 더 나아가 수익을 얻으실 수 있도록 하는 것에만 관심이 있어요. 하지만 모두 도와드리고 싶은 제 마음과 달리 이게 아무래도 제 개인 핸드폰으로 도와드리는 거다 보니까 현실적 여건상 선착순 100명까지밖에 도와드릴 수가 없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빠르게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오르카 정리를 좀 해보자면 락업 해제 일정에 맞춰 직전까지 가격 상승할 겁니다. 그렇게 락업 해제 일정에 맞춰 세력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 물량이 풀리고 가격이 급락하는 거죠. 락업 해제 일정과 세력 목표가에 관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지 없는지 유무가 여러분들이 웃게 될지 울게 될지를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 영상에서 풀지 못한 핵심 정보들은 다시 한번 제 전화번호 띄워드리니까요. 문자 보낼지 말지 지금까지 고민하셨던 분들 빠르게 정보 받아가시고요. 이번에 꼭 여러분들 큰 수익 올릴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석호 트레이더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